안녕하세요. LA의 비투쇼입니다. 이번 영상은 테라루나 피해 보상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해 보상 신청 방법에 대한 영상은 아니고요. 피해 보상 자체에 대한 어떤 분들께 해당이 되고 또 어떤 절차를 거쳐야 하는지, 예상되는 보상의 규모라든지 이런 내용을 전문가들을 모시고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라루나 피해 보상 관련 전문가들 모시고 함께합니다. 제 오른편에 계시는 분이 성웅규 변호사님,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계신 분이 이재원 교수님, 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제 밑에 잘생기신 분 전현수 변호사님.
네, 반갑습니다.
진현수인가요? 전현수인가요?
네, 진현수입니다.
진현수 네, 죄송합니다. 진현수 변호사님. 자, 테라루나 피해 보상 관련해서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사실 제가 이 피해자분들께 요청을 많이 받았어요. 이거 좀 요즘 시작됐다고 그러는데 보상이 가능하냐? 그래서 제가 조금 알아봤는데 이게 좀 보상이 그렇게 많이 될 것 같지도 않고 불분명하고 어려울 것 같아서 이거 뭐 기대를 하기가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데 지금 보니까 약간 그 여러 가능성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만기일도 얼마 남지 않았고 뭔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충분히 정보를 다 취합한 다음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직접 결정을 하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이렇게 전문가들을 모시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이 현재 상황, 방향, 여기에 대해서 좀 성 변호사님 한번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그 배경이 되는 것이 이 가상자산 손실 신고라는 그 테라루나에서 3월 31일부터 요청한 그 채권 신고입니다. 네, 저희가 사실 요 하나만 말씀을 드릴 수 있어도 굉장히 좋겠다. 사실 현재 상황을 바로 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5월 16일 금요일, 그 미국 동부 표준시로 5월 16일 금요일 밤 11시 59분까지 가상자산 손실 신고를 해야 되십니다. 이게 한국 시간으로는 5월 17일 토요일 오후 12시 59분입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이유는 가상자산 손실 신고를 해야지만 피해 자금의 회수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FTX나 다른 많은 그 가상자산 도산을 경험하셨던 분들 경우에는 꼭 그렇지 않을 수 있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테라 루나 경우에는 반드시 가상자산 손실 신고를 온라인에서 하셔야 되고, 그것을 하지 않으시면 실권되어서 배당금을 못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이 되고, 법원 공지에서도 어떻게 돼 있냐면 반드시 온라인 포털에서 신고해라. 그리고 그걸 해석하면 과거에 신고했어도 종이로 신고하신 분도 있고 또 법원 변호사를 이용해서 법원 온라인 시스템을 통해서 하신 분도 계실 텐데 그거 다 좋으나 반드시 테라 온라인 포털에서 신고를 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법원이 이게 한 달 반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에 이거를 하라고 해놓고 미안했는지 거기에 뭐라고 또 쓰여 있냐면 아무리 자기가 가능성이 낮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분들도 꼭 신고를 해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렇게까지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 한국 피해자분들께서 최고로 주의를 하셔야 될 사항이 사실은 온라인 채권 신고입니다. 가상자산 손실 신고. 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가 그 3월 말에 이 소식을 듣고서 사실 화가 굉장히 많이 났어요. 왜냐하면 이 announce 자체가 영어로 돼 있고 굉장히 복잡하고 나중에 이 교수님과 진 변호사님이 설명을 해주실 텐데 이 가치 산정 문제도 쉽지 않은데 이거를 맨 처음에 공지대로라면 4월 30일까지 해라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테라루나 쪽에 제가 좀 항의를 했어요. 이거 안 된다. 한국 채권자들 경우에는 이거 할 수가 없다. 그렇게 해서 제가 아마 이 그 방송 전에 비투슈아님께는 제가 내부 자료로 한 15번 정도 오간 그 대화 기록을 보여드렸는데 그렇게 해서 16일을 연장했어요.
네. 네.
<laughs> 이게 얼마 되진 않지만 이거 굉장히 연장하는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한국 피해자분들께서 이 시간을 10분 활용하셔서 꼭 16일까지 채권 신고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또 한 가지 사항이 더 있다면 이 채권 신고를 하실 때 가상자산 손실이 정확하게 표기가 되지 않으면 또 채권을 실권하는 위험이 있으세요. 이 법원 문서들에 보면 채권 신고를 딱 하셨는데 뭔가 테라 측에 보기에 이상하다, 뭔가 조사를 해봐야 되겠다 그러면 일단 그걸 문제 채권으로 분류하게 됩니다.
네.
FTX나 다른 데서 경험하셨겠지만 이 한 번 문제 채권으로 분류되면 굉장히 회복이 어렵고 끝까지 분배가 안 될 가능성이 있죠.
네.
그리고 이 분류가 됐을 때 이의제기 기간도 30일밖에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니 미국 법원에 이의제기를 하는데 어떻게 30일 동안 이것을 하겠느냐 이런 의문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나 진 변호사님이나 이 교수님 그리고 무엇보다도 비트슈아님이 아마 많이 도와주시겠지만 그런데 그런 도움을 못 받는 한이 있더라 하더라도 한 가지 잊어버리시면 안 되는 것이 어렵지만 채권 신고를 반드시 해야 된다. 틀리더라도 해야 된다. 그래야만 실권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이 말씀 하나 드리고 싶었고요. 한국 분들이 겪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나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이 교수님이 경험이 많으시고 또 리서치도 많이 하셔서 좀 드릴 말씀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잠깐만 변호사님, 제가 좀 정리를 좀 해보자면
네.
16일까지 신고를 안 하면 다시는 기회가 없다. 뭐 그런 거죠.
네, 지금까지는 그렇습니다.
꼭 신고를 해야 된다. 자, 그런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거의 포기하다시피 한 게 뭐 신청해도 뭐 먹을 게 있나?
네,
보상 받을 게 있나? 지금 피해액이 450억 달러 규모로 알려져 있는데 테라루나 가지고 있는 게 뭐 2억 달러에서 4억 달러 뭐 이렇게 지금 언론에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포기하고 있는 건데 이거 뭐 죽어라고 이거 뭐 고생해서 영어로 된 거 샬라샬라 알아듣지도 못하는 거 했는데 1% 이러면 의지가 꺾이거든요. 근데 뭐 가능성이 있는 건가요? 지금 뭐 한다고 해서 막 중요한 것처럼 지금 얘기는 해놨는데 16일까지 안 하면 큰일 난다. 16일까지 꼭 해서 1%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좀 어떻게 되는 건지 지금. 그게 좀 늘어나기라도 한 건가요?
맞습니다. 이게 지금은 200 밀리언에서 한 400 밀리언 사이에 자산이 확보되어 있고, 그것을 이제 퍼센티지로 따지면 사실 1%, 1센트, 2센트, 1%에서 2%밖에 되지가 않아요.
예.
그런데 아마 언론 보도를 통해서 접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사실 그 법원의 그 문서 중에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소송 리스트가 있어요.
네네.
그 소송 리스트를 보시면 이 소송이 어떻게 방향이 정해지냐에 따라서 테라루나 재단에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미국 금융규제 당국이 SEC가 권도형 씨와 합의를 본 금액 4.5 billion을 추징하고 있죠. 지금 찾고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될 경우에는 저희가 사실 퍼센티지를 지금 가늠한다는 건 굉장히 어렵지만 단순 퍼센티지로 하더라도 10%에서 20%까지 가는 경우가 생기지 않을까, 그런 가능성이 없지 않고요.
아.
또 하나는 아마 그 크롤 홈페이지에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까지 채권 신고한 사람들의 명단이 나와 있어요.
네.
예, 근데 지금 5월 9일 미국 시간으로 금요일 현재 채권 신고를 하신, 가상자산 손실 신고를 하신 분들의 숫자가 10,847명이에요.
그렇다면은 지금 저희가 알고 있는 바로는 한국 피해자들 숫자만 해도 한 25만 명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네네.
그리고 이 다른 분들까지 다 합치면은 두 배 얼마가 될지 저희가 알 수가 없는데 그러면 뭐 100분의 1이 했나?
음.
뭐 이런 분위기예요, 지금.
음.
그러면 사실 100명 중에 한 명이 지금 채권 신고를 한 거면 그 자산의 규모가 조금 남아있더라도 많이 받으실 수 있겠죠.
아, 눈치 싸움이네, 그러니까. 남들이 안 하면 나만 조용히 하면 되네.
네, 그러니까 지금 그 총 채권자 수는 많겠지만 채권 신고를 하신 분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몇 퍼센트를 받으실 줄 아직 몰라요.
아. 네.
그러니까 빨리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신고하는 그 절차라든가 과정. 제가 여러 문의를 받았는데 이게 좀 까다로운 상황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 참 애로사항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 교수님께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지금 뭐가 지금 문제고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어떤 애로사항, 어떤 도전 이런 게 있는 건가.
네, 저희 느낌에는 크롤이 일부러 이걸 어렵게 해서 그 많은 신고를 안 받으려고 그러는 거 아닌가.
예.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이게 눈치 싸움인데 정말 100만 명으로 지금 추정이 되는데 피해자가 지금 10,000명 정도밖에 신고를 안 했으니까 정말 이대로 간다면은 그분들이 어쩌면은 100% 보상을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나쁜 놈들이네. 예. 오, 그런 희망이 있네. <laughs> 그러면.
네, 그래서 저희는 그 한국 분들이 그래도 한 피해자의 25%를 차지하는 것 같으니까 한국 분들이라도 정말 이게 많이 신고를 하셔야지 안 그러면 이게 국부 유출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네.
이게 그 피해 금액을 산정할 때 그 FTX와는 달리 취득 원가로 지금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루나를 1달러에 샀는데 이게 막 85달러에서 무너지기 시작했는데 그 FTX 같은 경우는 그 무너지기 시작한 그 11월 시점에 금액으로 피해 금액을 측정해 줬습니다.
취득원가라면,
근데 테라 루나는 그냥 내가 취득한 1불, 1달러가 너의 피해 금액이다 라고 그런 걸 지금 얘기한 걸 보면은 이게 분명히 이제 변형돼가는 애나물이기 때문에 나중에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신고할 때 너의 피해 금액은 너가 취득한 원가다 라는 걸 명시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아주 보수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만약에 이제 얘네도 계속 하다가 그 피해자 신고 수가 많이 없다든지 아니면은 정말 돈이 더 많이 들어온다든지 그러면은 더 많이 돌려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AI한테 물어보니까 너 우리가 나중에 최고 그 긍정적인 시나리오는 얼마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라고 물어보니까 AI가 80%까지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AI 답변으로.
80%.
그래서 그런 희망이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AI가.
하지만 이제 이걸 갖다 신고함에 있어서 거래소에서 사셨으면은 그 거래소 전용 API 키를 내셔야 되고, 뭐 테라스테이션 같은 데서 거래를 하셨다면은 거기서 서명된 거래 내역이나 지갑 데이터를 내야 되는데, 이 API 키 설정이라든지 뭐 IP의 그런 접근성이라든지 그 서명된 거래 내역을 내는 데 있어서 뭐 수동으로 낼 때 그런 파일 형식이라든지 이런 여러 기술적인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제가 뭐 하나하나 세세하게 들어가고 싶진 않고 그 신고하신 분들이 아마 그걸 하시면서 그런 여러 어려움을 겪으셨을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 느낌에는 그런 어려움 때문에 신고 자체 중에서 신고한 사람 중에서도 여러 개의 채권이 문제 채권으로 분류될 위험성이 있고, 또 저희가 받는 질문 중에서 하나 질문은 내가 만약에 뭐 거래소에서 사서 테라스테이션으로 옮겼는데 거래소에서 살 때는 1불이었는데 테라스테이션으로 옮겼을 때는 10불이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나는 테라스테이션만 구분 신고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크롤 측에서는 그거를 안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높은 게요.
음.
이게 그러면은 똑똑하신 분은 이중으로 신고하실 수도 있거든요.
어.
테라스테이션도 신고하고 거래소도 신고하고, 그래서 거래소도 피해 금액을 산정할 수 있고 테라스테이션에서 피해 금액을 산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중 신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full disclosure를 해라.
음.
그래서 그렇지 않을 경우는 우리가 문제채권을 분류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그 협박을 하고 있고, 그 FTX와는 달리 되게 user friendly하지 않습니다.
음.
이게 아시다시피 FTX는 그냥 한 조직이었고 지금은 여러 거래소와 여러 단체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지금 단체 이메일 보내기도 힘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몰라서 신고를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아우, 교수님 말씀.
좀 더 구체적인 얘기는 진 변호사님께서 그 클라이언트들을 이렇게 만나시면서 좀 더 구체적인 얘기들이 있습니다.
네. 그 변호사님이, 진 변호사님이 지금 현재 테라 루나 피해자분들을 만나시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직접 지금 실무를 신청도 도와드리고.
네, 맞습니다.
아.
저 여기 사무실이고요. 저희 사무실이고, 저희 사무실로 찾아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하나씩 이제 회원 가입도 해야 돼, 이메일 등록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KYC, 신원 증명, 신원 확인도 해야 되고요.
음. 음, 음.
이제 카메라를 대고, 이제 얼굴 확인도 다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여권 확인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신원 확인을 먼저 해야 되고요. 그 이후에,
피해 신청하는데 그런 게 필요해요?
맞습니다.
아.
본인의 이제 신원 증명, 내가 살아있는 사람이다 라는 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신원 증명을 가장 먼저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또 구글 OTP라고 해가지고 구글 코드 받는 게 있는데 그것도 또 설정을 해서 핸드폰에 다운로드를 받고 설정 키를 또 등록하는 과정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거래소에서 이제 현물로 이제 루나코인을 가지고 계시다가 피해를 보신 분들도 계시고, 또 다른 분들은 이제 테라 스테이션이라고 하는데 이제 테라 생태계에서 가지고 있는 이제 메타마스크와 같은 이제 지갑이 있는데 그 지갑으로 이제 루나코인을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그 생태계 안에 있는 다른 프로토콜, 뭐 앵커 프로토콜, 미러 프로토콜, 이제 뭐 파이썬 여러 가지 DeFi 코인들도 이제 배상이 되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각 경우에 있어서 신고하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
네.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API를 등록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 조금 더 들어가자면은 국내 거래소 이제 빗썸이라든지 업비트 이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API를 발급을 받아서 신고하는 절차가 있는데 특정 거래소에서는 API를 발급받을 때 그 API라는 것은 특정 다른 제3자가 그 계정 주인의 계정에 어느 정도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발급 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API를 발급받을 때 특정 주소에서만, 특정 IP 주소에서만 이 계정에 접근할 수 있다라는 정책이 있는 거래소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IP 주소를 이제 미국 크롤의 IP 주소를 입력해야 되는 부분도 있어서 이런 부분이 제가 실제로 도와드릴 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좀 많습니다.
아유,
그런 부분도 있고, 뭐 예를 들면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음,
가족이 찾아오시는 분들, 그러니까 잘 아시겠지만은 테라 루나 같은 경우에는 가족분들 단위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음,
예를 들면 제가 먼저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족분들, 친척분들까지도 이제 코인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일단은 만드셔라. 그 다음에 루나코인을 사셔라. 그 이후에 다 까먹고 계신 거죠.
음,
아, 그냥 다 날라갔구나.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FTX 사태랑 조금 다른 것이 FTX는 거래소잖아요. 거래소이기 때문에 이메일 회원가입이 다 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메일로 다 공지가 나왔습니다. 다만 이 테라 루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중앙화된 어떤 거래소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우리나라 피해자, 한국분 피해자분들이 20만 명, 25만 명이 되는데 그 중에서 신고하시는 분들이 극소수일 겁니다. 저희 그 웹사이트나 저희를 찾아오신 분들도 200명, 300명 정도 극소수인 거죠. 많은 분들이 이제 대부분 모르고 계시고 있다는 게 가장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진 변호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런 식으로 막 진행이 되고 실질적인 부분에서 이제 이런 애로사항이 있겠다라는 이제 생각이 드는데, 예, 그러니까 FTX나 셀시우스 이런 피해자들 이제 과거 사례로 보면 신청하다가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까다롭고 또 컴퓨터에 다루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직접 사무실로 찾아가서 얼굴 보고 이렇게 신청하는 걸 도와주신다. 이렇게 이해를 하겠고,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전체적인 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복잡해요, 지금. 처음에 이 교수님이 말씀해 주실 때 힘이 쭉 빠졌거든요. 아, 이거 뭐 내가 돈을 좀 많이 벌어서 이제 부자가 되나 했는데 무너져가지고 막 절망에 빠지신 분들이 계셨는데, 그러면 피해 이거 뭐 얼마나 받아 1%에서 잘하면 뭐 10%까지도 가능하다. 성 변호사님 말씀해 주셔갖고 약간 희망이 생겼는데 이 교수님이 취득가야 이러니까 갑자기 또 힘 쭉 빠지니까 이거 어떻게 되나 했는데 또 많은 분들이 그럼 신청을 안 하면 또 이 풀이 좀 커지니까 그걸 나눠 먹게 하면 조금 더 그러면 좋아질 수도 있겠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어떤 분들은 뭐 소액으로 피해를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어떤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대충 우리가 생각해 보면 최소 뭐 1, 2%에서 많게는 10%, 20%까지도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자, 그런데 이걸 이제 신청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렇게 웹사이트에 보면은 어디 어디 가서 등록하쇼. 그러면 거기서 이제 신청을 직접 개인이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도움이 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변호사님을 찾아가셔도 되고, 이제 그런 옵션이 있겠다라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정리가 맞게 됐나요? 이렇게 하면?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피해를 예를 들어서 1억을 피해 보신 분이 계시다면, 그럼 이제 지금 아직까지 이야기 나눈 내용으로 보면 뭐 1%니까 100만 원? 잘하면 이게 막 1,000만 원까지도 될 수 있겠다. 2천만 원까지도 이런 희망이 생겼어요. 근데 또, 아, 나는 근데 이거 어려워. 이거 어떻게 하나? 막 뭐 API가 어쩌고 저쩌고 또 뭐 테라 스테이션이 어쩌고 이러니까 갑자기 머리가 아프단 말이에요. 변호사님을 찾아가자니 이 변호사님은 또 진입장벽이 너무 높잖아요. 너무 멀리 계신 분이고 또 비용이 들 거 아니에요, 비용이. <laughs> 그런 부분이 사실 제가, 예.
저희가 사실 그런 논의를 좀 했는데요. 그 채권 신고 기간이 너무 짧게 남고 해서 사실 다음 주에 이 방송을 혹시 들으시고 문의가 많이 오실 경우에 저희도 사실 변호사들이 이제 시간당 수당도 있고 하긴 하지만 이렇게 피해를 입은 분들이 오실 경우에 저희가 최대한 그 진입장벽이 없는 방식으로 우리가 하자.
네네. 어.
그렇게 진 변호사님과 말씀을 나눴고, 그래서 비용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접근을 변호사들에게 못 하신다 이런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 FTX도 기억하시겠지만 처음에선 5% 이렇게 시작했거든요.
예, 예.
그러다 나중에 지금 뭐 143%, 150% 막 이렇게 보시는 분도 많이 계신데 이것처럼 물론 이 테라 경우에는 거기까지 올라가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권도형 씨가 그 샘 뱅크만처럼 투자를 이렇게 잘 해놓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 도산 절차, 미국 특히 미국 도산 절차는 살아있는 동물과 비슷해요.
네.
그래서 이 빨리 이 가입을 해서 그 절차를 타야지만 나중에 좋게 바뀌었을 때 그 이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저희 한국 분들이 많이 채권 신고를 하고 같이 도산 절차에 들어가서 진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저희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제 생각에도 이걸 뭐 얼마가 될지 모르지만 최대한 신청을 해서 얼마가 될지 모르지만 조금이라도 회복을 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그걸 했으면 좋겠는데 많은 분들이 좀 이렇게 신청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또 변호사님께 맡기는 것도 어떤 비용 측면에서도 여러 가지 그런 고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딱 드는 생각은 개인도 할 수 있잖아요. 일단 변호사님 찾아가지 않고도. 그러면 본인이 그냥 나와 있는 이제 정보를 이제 주실 테니까 그런 정보 들어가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옵션이 제일 좋을 것 같고 일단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케이스가 간단한 건 할 수 있잖아요. 별로 거래소에만 둬서 별 문제가 없이 API 키만 국내 거래소 잘 이런 이런 거래소는 그냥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하고 이렇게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을 좀 주시면 혼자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혼자 할 수 있게, 예, 그러면 특별히 누구한테 부탁하지 않아도 다만 그게 좀 어렵다든가 아니면 예외 상황이 있다든가 또 뭐 테라스테이션이 어쩌고 또 한번 이렇게 거쳐서 가신 분들은 아무래도 혼자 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딱 드는 생각도. 이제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단계적으로 이렇게 하시고 또 그 다음은 어떻게 한지 이런 좀 정보를 어디 그런 웹사이트라도 있나요? 아니면 어떻게 그런 정보를 받을 수 있는지.
네. 네네. 저희가 안 그래도 사실은 저도 그 피해자 중에 한 명이거든요. 저도 실제로 그 투자를 했다가 이거를 알게 된 계기 자체가 저도 한 명의 이제 채권 신고를 하고 피해자이기 때문에 그것을 알게 돼서 저와 같은 이제 상황에 처하신 분들이 한국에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고, 다만 많은 분들이 지금 모르고 계신데, 시간은 지금 5월 10일, 5월 16일이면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아, 아 그러시구나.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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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저희가 어떤 걸 했냐면 스스로도 분명히 이거는 하실 수 있고 온라인 포털에 들어가시면은 영어로 되어 있지만 이거를 번역을 해서 볼 수 있는 기능도 요즘에는 잘 되어 있고 합니다.
예, 예.
그 안에 들어가시면은 스텝 1부터 스텝 9, 10까지 이렇게 차근차근 있는데 잘 따라가시면 되고요. 이것도 이제 좀 어렵다라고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가이드라인을 만들었습니다. PDF 파일을 만들어져 있고 이거를 저희 요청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가이드라인을 이제 이메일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스스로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건 뭐 비용이, 그건 무료로 해주시는 건가요? 아니면 비용이 있나요?
아닙니다. 비용 전혀 없고요. 저희가 다 PDF로 만들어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이메일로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 예. 아유. <laughs> 예. 예. 죄송해요. 자꾸 제가 비용에 대해서 물어봐서 제가 <laughs> 보시는 분들이 좀 민감해 하실까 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네, 이거는 정말 비용보다는 진짜 우리나라 한국에서의 피해자분들이 굉장히 많은 거기 때문에 저도 한 명의 이제 피해자로서 그리고 이제 변호사로서 많은 분들의 좀 공익적인 차원에서 도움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큽니다.
맞아요.
다만 제가 물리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찾아오시거나 할 때 제가 다 모든 분들을 다 도와드릴 수는 없지만 만약에 스스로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드리는 가이드라인을 참고하셔가지고 신청하시면은 큰 무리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테라 루나 피해자분들, 비용 걱정하지 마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신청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얼마가 될지 모르지만 우리 진 변호사님이 잘 정리해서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그런 가이드라인을 만드셨다고 하니까 그거 보시고 직접 시도해 보시고 그 다음에 좀 도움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변호사님께 연락하면 뭐 당연히 좋은 조건을 해주시겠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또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네, 맞습니다.
빨리 시간이 없으니까 5월 16일이니까 뭐 제가 이 오늘 내용 편집해서 바로 오늘 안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좀 도와주시기 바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추가 내용 있으면 또 모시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피해 보상 신청 관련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신청하셔서 얼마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유의미한 보상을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